화장실에서 양변기, 샤워, 그리고 비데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껐다 켤 수 있는 황동 재질의 T밸브가 필요하고요. 비데 밸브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먼저 관부지 앵글 밸브에 껐다 켤 수 있는 T밸브를 설치하겠습니다. 설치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동봉된 고무링을 끼워 주시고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 부분은 몽키스패너나 첼라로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. 그 이후에 비데용 T밸브를 연결합니다. 이쪽에는 고무링이 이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쪽에다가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. 방향은 자유자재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약간 헐렁한데요. 고객님들께서는 몽키스패너나 첼라로 반드시 꽉 조여주셔야 합니다. 양변기 호스는 이 오른쪽 편이 양변기에 꽂는 부분이 되겠고, 이렇게 생긴 부분이 T밸브에 연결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잘 꽉 조여주시고요. 이렇게 되면은 양변기 쪽 고압 호스가 연결이 됐고요. 이 아래쪽에는 욕실 스프레이건 호스를 끼워 넣겠습니다. 욕실 스프레이건은 압이 생기면은 누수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on/off 기능이 있는 T밸브를 이쪽에 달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마지막 남은 이 공간에다가는 비데에서 내려오는 호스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체결이 되셨고요. 지금 저는 손으로 만져서 체결을 했지만 고객님들께서는 반드시 몽키 스패너로 꽉 조여주셔야 됩니다. 이쪽도 반드시 조여주셔야 합니다. 그 이후에 관부지 앵글 밸브에 물을 틀어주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